앞으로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무죄받고 판결이 달라지는 현상을 많이 볼 수도 있겠네요. 나라가 정말 썩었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관련해서 속보를 보고 이거 질의를 안 할 수 없어서 하는데요. 지금 국정원과 감사원에서 각각 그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또 동해에 있었던 북한 주민의 강제 북송 사건에 대해서 양 기관이 다 조사를 해서 고발을 하고 수사 의뢰를 해서 지금 전 안보실장과 국정원장 등이 이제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으로 1심 재판을 받았고 얼마 전에 무죄가 선고됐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1심 무죄일 뿐이거든요. 보통 감사원에서 고발하거나 국정원에서 고발한 경우에 1심 무죄가 선고되더라도 변호사 오래 해보셔서 아시지만 검찰은 통상적으로 항소를 제기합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국정원에서 오늘 지금 방금 발표한 걸 보니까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의 국정원 고발을 취소를 해버렸어요. 저는 이게 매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국가기관이 정권이 바뀌었다라고 해서 기존에 다 조치했던 것들을 다 무위로 돌린다 그러면 이제 정권 바뀔 때마다 권력을 잡은 쪽은 면책이 되는 거예요.